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될 코인은 이더리움 코인입니다. 자, 알트코인의 제왕의 자리를 가져가고 있고 비트코인에 뒤이어서 시총 2위의 자리를 갖고 있는 이더리움 코인. 근데 최근에 이 비트코인을 넘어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죠. 자, 오늘 나온 뉴스 한번 보시면 초거대의 비트코인의 고래가 이 비트코인을 팔고 이더리움을 대규모 매수하고 있는 시점이 포착되었다. 새로운 순환장의 시작이 될 것인가 라고 합니다. 자, 최근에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알트코인의 시즌이 곧 올 것이다. 이 부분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비트코인 dominance가 낮아지고 알트코인 dominance가 높아진다. 확실한 알트코인의 시즌이 온다면 이더리움 코인의 강력한 상승에 대한 시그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이러한 부분이 강력한 이더리움의 상승 모멘텀을 지지하고 있죠. 최근에 이 비트코인의 매도 압력이 커지면서 시장에는 다시 한번 알트코인의 시즌이 돌아올 것이다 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바로 기준금리가 인하할 가능성이 높은 이번 9월달이 될 것이고, 오늘 날짜로 미국의 노동절, 고래들, 선물 시장의 변화가 겹치면서 시장의 변동성을 많이 가져오고는 있지만 9월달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 당연한 강력한 시장의 시그널을 전달해 준다라는 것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이러한 변동성이 나오는 이유는 9월달 금리를 혹시라도 동결할 가능성도 있지 않는가라는 그 불안감이 바로 선반영되면서 시장을 엄청나게 오르락 내리락 만들고 있는 시장이라는 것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 이더리움 코인 지금 현재 시점 어떻습니까? 확실하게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여전히 오락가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여기 확실하게 저점을 높였다라는 것은 여기 라인이 고점이기 때문에 다시 맞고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근데 이더리움 코인은 단 한 번도 그냥 급등시킨 적이 없죠. 이렇게 계단식 상승력을 통해서 이 단가가 맞는지 아닌지 테스트를 받으면서 계단식으로 움직였다. 말 그대로 지금 이 시점 또한 이더리움 코인한테는 확실한 상승에 대한 전고점 돌파, 이 부분은 새로운 시세가 나오고 새로운 변곡점이 나오는 시점이라는 것도 다시 보여줄 가능성도 매우 높다라는 것을 먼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더리움 코인 어떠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는지 이 모멘텀 먼저 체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면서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부터 넣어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에 대한 분석, 상승에 대한 모멘텀, 고래 움직임까지 분석해놓은 자료니까 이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고 해당 자료 이후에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까지 함께 하셔도 충분하겠죠. 자, 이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링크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더리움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뉴스 한번 보시죠. 자, 매일경제 뉴스에 나왔던 뉴스인데, 자, 누가 넘버2래 대세로 뜨고 있는 이더리움 코인이라 라고 합니다. 자, 최근에 이더리움 ETF에 관련해서 계속적인 말이 많았죠. 자, 이더리움 ETF가 8월 ETF 39억 달러가 유입되면서 확실한 비트코인 ETF 대비 이더리움 ETF의 상승력을 추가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자, ETF는 뭐라고 했습니까? 펀드다라고 말씀드렸죠. 펀드는 개인들의 자금만으로 운영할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고래들의 자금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기 때문에 얼만큼의 많은 고래들이 유입되고 있냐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근데 최근에 이런 뉴스도 하나 있었어요. 이더리움의 현물 ETF가 4거래일 연속 유출을 끊고 이제는 2.87억 달러의 반등력을 가져오고 있다. 4일 연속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였다는 거. 이게 지난 8월 22일 날 나왔던 뉴스였거든요. 근데 이 내용의 속보 내용을 보게 되면 어때요? 블랙록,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대량 매도설이 나왔다. 디지털 자산의 시장은 흔들거리고 있다. 이게 8월 22일인데 이 날짜에 나왔던 속보를 보시면 블랙록이 얼만큼 많이 빠져나갔을까를 체크해보면 어때요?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밑에 부분에 향한 게 바로 매도가 나왔다 라는 부분이었고 위로 향한 게 뭐예요? 유입된 양을 말합니다. 자, 엄청나게 많은 양이 이미 유입되어 있는 환경을 만들어내고 있죠. 이더리움 현물 ETF의 순유입 전환 자체가 블랙록이 견인하고 있다라는 거. 여기서 말한 블랙록은 1 경단위로 움직이는 투자자문 운용사입니다. 자, 이 블랙록에서 빠져나간 부분이 요거밖에 되지 않는데 이렇게 순유입량이 없고 순유출량이 늘어났다고 해서 공포감 때문에 매도할 필요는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걸 보여준다라는 거. 이미 수많은 양의 블랙록의 거래대금이 유입되어 있는 현재 이더리움 ETF라는 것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어때요? 확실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이 고래들의 움직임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다라는 거. 자, 아서에이즈 비트맥스의 창업자는 차트가 부르고 있는 이더리움 다시 전량 매수를 시작했다라는 거. 그만큼 이더리움의 확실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들을 이미 알고 있다라는 것을 판단할 수 있죠. 더군다나 이더리움의 기업 보유량은 176억 달러를 이미 돌파했어요. 디지털 금고로 전략이 확산되고 있는 시점에서 수많은 미국의 기업들 그리고 기관들이 이더리움 코인을 사모으고 있는 이유는 도대체 뭐가 있을까? 물론 미국 정치판에서도 큰 힘을 전달하고는 있지만 그만큼 스테이블 코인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부터 이더리움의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었죠. 그렇다는 건 이 지니어스 법안 확실한 스테이블 코인의 움직임을 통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수많은 플랫폼들을 같이 연동되어 움직이고 있다는 거. 이러한 부분들은 앞으로의 시장 기대가 더욱더 클 부분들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의 이더리움 앞으로 얼마만큼 더 올라갈 수 있을까? 근데 고래가 매도했다, 고래가 매수했다, 그러한 뉴스에 나도 매도하고 나도 매수한다, 이렇게 하면 수익이 남아날 리가 없겠죠. 자, 제가 이 뉴스 소개 많이 해드렸었는데 이게 지난 8월 20일 날 나왔던 뉴스였어요. 자, 대규모 고래가 매도했다라는 뉴스는 당연히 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좋지가 않죠. 왜? 고래가 매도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상승에 대한 희망이 없는 거 아니냐. 그래서 우리 개인도 빨리 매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근데 같은 날 8월 20일 날짜로 이더리움의 또 다른 고래들은 두 곳에서 2780억 원의 대규모 매수 시점을 가져왔고 뭐라고 합니까? 저점 매수에 본격화하고 있는 시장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줬다라는 거. 같은 8월 20일 날 나왔던 뉴스였거든요. 말 그대로 고래들 또한 손바뀜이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이더리움을 사 모으고 있다라는 거. 제가 이더리움 ETF에 대해서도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여기 이더리움 ETF는 언제 나왔습니까? 바로 이 시점이었거든요. 자, 460만 원대 ETF가 승인이 되어서 이때 출시가 되었는데 출시되자마자 떨어졌고 다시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고점 라인을 만들었다가 다시 한번 관세라든지 금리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저점을 찍었고 다시 한번 반등력을 가져오면서 해당되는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되면서부터겠죠. 상승력을 추가적으로 가져오면서 전고점 라인을 이미 돌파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끝나느냐? 그게 아니죠. 여기에서부터가 금리가 인하되는 시점과 함께 해당되는 미국 정치판에서 이제는 가상자산을 확실하게 받아주고 있는 부분으로 바뀐다. 그렇다면 여기 600만원 선을 확실하게 지지를 밟고 움직이는 부분에서 재차 상승력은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ETF가 출시되었던 단가입니다. ETF라는 것은 펀드라고 말씀드렸죠. 펀드가 출시되고 유입됐던 양이 여기서부터 시작되었다. 근데 최근에 유입량이 더 늘어났다는 것은 이것보다 훨씬 낮은 단가의 매입 평균 단가를 갖고 있겠지만 추가적인 상승력은 여전히 높다라는 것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더리움 코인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1% 넘는 상승력을 가져오고 있는 현재 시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물론 600만 원대를 왔다 갔다 하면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시장이지만 그만큼 확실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의 강력한 부분인 것을 알고 있다. 시장은 이 부분을 더욱더 견고히 하기 전에 지지라인을 테스트하고 있는 시점이라는 것도 한번 체크하시면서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앞으로 수익과는 어떻게 하면 더 극대로 끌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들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곧 알트코인의 시즌이 시작되는 시점이 다가옵니다. 그 부분 이전에 우리 또한 안정적인 매수, 안정적인 매도, 이 대응 전략을 각지 가져가면서 확실한 수익을 극대화로 만들어 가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더리움 코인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부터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보시면서 안정적인 투자 관점을 함께 만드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링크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것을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